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4년 4월 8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블랙 먼데이가 지나갔죠. 그리고 반등을 좀 줬습니다. 현재 상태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보는 기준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체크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흐름부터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어제 영상을 찍었을 때 이후로 한 발 더 빠지면서 74K 초반을 찍고 왔어요. 원래 73K, 72K를 진짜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만큼 왔을 때 이전에 한 미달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하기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한 발 더 빠지면서도 7273은 찍어주질 못했어요. 저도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7273을 좀 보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7273을 찍어주지 못했고 현재 상태에서는 반등을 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 구라빔이 있었죠. 90일 정도 관세 유예를 할 수 있겠다라는 구라빔이 있으면서 구라빔을 위로 만들고 거의 다 뺐어요, 구라빔을. 그런데 다시 그 구라빔을 채우러 오는 걸 보니 현재 상태에서는 그래도 한 발 더 올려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살펴볼 거는 미 3대 증시예요. 어제 항생도 많이 빠지고 니케이 뭐 아시아장 다 빠지고 뭐 코스닥 코스피 다 빠졌고요. 그리고 유럽도 독일도 빠지고 유럽 지수도 빠지고 싹 다 빠졌어요. 거의 최소한 5%에서 한 10% 정도 빠졌던 것 같습니다. 7, 8%까지. 자, 그랬는데 현재 상태에서 미증시가 바닥을 찍고 반등을 좀 주는 모양새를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지만 사실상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전쟁에 대해서 계속 좀 강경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아직 좀 이것만 가지고는 반전이 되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9일날 트럼프가 관세 확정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죠. 각 국가 반영을 하겠다 말을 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9일까지 조금 보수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제 그래도 발표 중에는 중국을 제외하고는 협상 조금 할 여지가 있다, 그렇게 말을 트럼프가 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그래도 조금의 희망은 가져볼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흐름 상황에서 3대 증시 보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3대 증시 그리고 자산시장, 지금 니케이가 됐건 항생이 됐건 아시아 쪽의 주요 증시라든지 아니면 미국 쪽 주요 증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가 다 돌아나가야 결국은 반전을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체크해 볼 것은 거래량입니다. 현재 보시면 어제 바닥권에서 롱 매수세가 좀 들어왔어요. 좀 들어오기도 했고 더불어서 거래량도 한번 터졌죠. 직전 거래량 좀 높았던 것도 제껴졌고 바로 직전 것도 제껴졌어요. 그리고 이전에 바닥 만들던 때의 거래량보다도 좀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좀 들어와 주는 것 자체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데 제 생각에는 거래량과 이후 흐름까지 조금 같이 맞아야 하지 않을까. 즉 거래량이 들어와 줬으면 유의미한 반등을 빠르게 만들어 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래량 좀 더 큰 프레임에서 봐도 어제 거래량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꽤 유의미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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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튕겨 올라간 모습이 보이죠. 현재 상태에서 반전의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준비는 끝났다. 이대로 거래량을 달고 뭐 분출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이 거래량을 속이고 다시 한번 빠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현재 상태에서는 거래량 들어오고 여기서 안 눌리고 계속 말아 올려준다면 나쁘지 않지 않겠는가. 일봉 거래량 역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봉 거래량도 점차적으로 줄어들다가 살짝 튀긴 했지만 이번에 양봉도지 만들어주면서 장대 하나 띄워줬죠. 거래량상에서 큰 봉으로 봤을 때에도 꽤 유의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라는 부분은 지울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긍정적인 요소긴 하지만 좀 더 봐야겠다 말씀드리는 게 조금 더 정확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볼 건 divergence인데요. 현재 상태에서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에서 여기서 한번 저점 낮춰주고 다시 한번 저점을 낮춰줬습니다. 그러면서 RSI는 한 방 올려쳐줬죠. 그리고 나서 이후에 여기에서도 저점을 한번 더 낮춰줬지만 다시 한번 RSI의 저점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랑도 divergence가 걸리고 여기랑도 divergence가 걸리고 그래서 이중 divergence가 걸려있는 상태가 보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일봉 divergence에 대한 생각은 유효하다고 많이들 생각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과매도 구간에서 두 번의 divergence를 연속적으로 일반 구간까지 올렸다는 건 제 생각에는 꽤 긍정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본다고 하면 divergence 상태에서도 일봉상 divergence가 중첩으로 들어갔다라는 건 꽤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현재 상태에서 비트코인의 흐름은 제 생각에는 한 발 더 남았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셋업 상태는 꽤 나쁘지 않다. 이거 찐반인가라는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거래량 들어온 거라든지 반전 모양 만들어낸 거라든지 일봉상 거래량 들어오고 양봉도지 만들어준 거라든지 일봉상 다 두 개 다 잡힌 거라든지 뭐 여러가지, 그리고 글로벌 증시도 조금 돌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준 거라든지, 그래서 전반적으로 1차적인 긍정 신호는 확인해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저는 두 가지 정도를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만약에 이게 찐반이려면 제가 봤을 때는 중간에 뭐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오고 이렇게 올라간다든지 이런 모습은 없어야 할 것 같아요. 다이렉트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래서 눌림이 나오지 않고 일정 부분 이상 올려 쳐줘야 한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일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은 현재 상태에서 가격적 기준이 저는 85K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진짜 단단한 매물대가 있어요. 지난 주말에도 쌓았고 이전에도 올라타려다 수차례 실패했고 여기에서도 지지받으려다 실패했기 때문에 이 85K는 제 영상 거의 2주 동안 주요하다고 엄청나게 말씀 많이 드렸던 가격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두 가지 조건을 복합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웬만한 눌림 없이 85K 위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올라야 한다. 그리고 눌림이 나온다면 85K 위에서 지지를 받는 눌림이 나와줘야 한다 라는 이 두 가지의 모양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아, 거래량 들어왔고 그리고 반전도 만들었고 글로벌 증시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그때서야 조금 더 본격적인 롱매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기님 85K면 벌써 여기서부터 얼마나 오른 거예요? 85K만 잡아도 13%가 오른 건데 그때 매수해서 답이 있나요? 그러면 못 먹는 거 아닌가요? 먹을 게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세 그리고 변동성이 워낙 심한 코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만약에 어중간한 자리에서 롱을 받았다 치면 손절가는 전저점이 되겠죠, 대부분. 그랬을 경우 손절 범위가 너무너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인 매매를 한다. 만약에 여기에서 85K 올라타고 다시 한번 여기에서 long try를 한다고 하면 끼케야 제가 봤을 때는 뭐 요 정도 범위가 될 거예요. 그러면 뭐 이런 정도의 대충 잡아도 아 이탈했다, 85K 지지 못 받았다라고 늦게 본다고 해도 3% 정도밖에 손실을 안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매할 때 손익비를 생각을 해야 하고 더불어서 확인 매매를 해야 하는 이유가 결국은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한데 저희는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번 매매에 당장 수익이 안 나더라도 다음 기회를 노려보려면 손실분을 최소화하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더불어서 지금 너무 불확실성이 크고 관세라는 너무 널뛰는 어떤 소재들을 가지고 지금 매매를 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세의 영향이 끝날 때까지는 꽤 보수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뭐 매매 안 할 수는 없죠. 저희가 단타를 치든 비중을 줄여서 매매를 하든 하는데 결국 본격적으로 조금 힘을 줘서 매매를 해야 될 때는 이 85K 위를 올라타고 retest 하는 정도를 볼 때 정도가 좀 본격적으로 조금 비중도 높여서 매매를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할 때 아닌가라고 생각을 꼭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에서 단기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본다. 현재 상태에서 그래도 1차적인 좋은 조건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안 눌리고 85K를 단박에 올라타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롱매수는 조금 보수적으로 할 것 같고, 여기에서 올라타지 못하고 다시 한번 비벼준다면 저는 오히려 숏을 때릴 것 같다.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뭐 반등을 먹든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85K에서 저는 반응 보고 숏을 치던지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조건, 눌림 없이 85K로 올라타면 롱이 유리하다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85K에서 민기적거리면서 비비면 혹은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가면 저는 85K에서 저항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전 여기에서 숏을 치고 한 발 더 빠지는 그림을 보겠죠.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는 현재 제가 중요하게 봤던 7273 라인을 약간 미달나게 찍었어요. 그러면 다음 파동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조금 크게 내리지 않을까. 그래서 원래 7273에서 매수 받으려던 게 조금 보수적으로 봐가지고 한 6K까지 좀 열고 한 70K 초반 정도 아니면 69K 정도까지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지 않겠는가. 그런데 그냥 찍지 않고 가면 어떡해요? 라고 하면 아까처럼 그냥 찍지 않고 가면 다시 리테 올 때 저는 롱 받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안전하게 하는 매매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려고 하고 제 타겟가가 오기 전까지는 비중 조절해가면서 리스크 관리해가면서 매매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점 정리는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블랙먼데이 이후에 미장도 막 들썩거리고 시장이 진짜 혼란스럽죠. 이런 구라빔도 나오고 그런 상태인데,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많이 보는 선물 시장이잖아요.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놓으시면 안 돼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형님들 매매에 대한 디테일을 놓으시잖아요. 진짜 시드가 순식간에 녹아내립니다. 어떻게든 끝까지 붙잡고 대응하고 내가 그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 손절을 덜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셔야 하고, 제 생각에 이 베이스 자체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 오늘 내일 정도, 그리고 9일 요 발표 조금 보면서 흐름 따라가면 그래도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여기가 저점 아니면 여기가 저점일 것 같아요. 요 안에선 단타 조금 하면서 설렁설렁 매매하시면서 흐름 따라가시고, 그리고 이때를 보겠다라고 하고 아예 또 매매 안 하시면 감을 잃거든요. 아시겠지만. 그래서 차트는 계속 꾸준히 봐주셔야 하고, 매매는 조금 비중 조절해서 라이트하게 하시고 그렇게 잘 대응하시다가 한 이틀 정도 뒤면은 1차적으로 관세 전쟁도 조금 안정화되는 게 아마 9일날 협상 발표가 나고 나면 그 전후로 해가지고 좀 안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2년 정도 전에는 싸웠다고 하더라고요, 관세 전쟁 자체가. 근데 뭐 2년 내내 힘들었게 발표 날 때마다 이제 좀 움직이고 또 안정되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 꼭 살아남아서 좋은 장, 상승장 맞이해보자고요. 조금만 더 힘내보시고 저도 열심히 관점 공유도 해드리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 올 테니까 끝까지 살아남아서 좋은 날 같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댓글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관심을 먹고 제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